안녕하세요. 강남한의사, 여성전문 한의사, 십구 년간 삼만 이천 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해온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는 밀크씨슬의 효과와 부작용, 그리고 여자에게는 어떤 도움을 줄까에 대한 내용입니다. 오늘 내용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이음여성한의원 홈페이지에 문의 부탁드립니다. 수많은 건강기능식품들이 시중에 넘쳐나고 있죠. 요즘에는 또 밀크씨슬이 굉장히 인기인 것 같습니다. 밀크씨슬은 엉겅퀴라는 식물을 재료로 만든 건데요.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서 피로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 혹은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복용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밀크씨슬, 즉 엉겅퀴가 한의학에서도 수천 년간 한약재로 쓰여왔다는 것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을 듯해요. 밀크씨슬의 한약재명은 대계 인데요. 간 보호작용 이외에도 다양하게 쓰여왔습니다. 저도 자주 처방한 한약 약재인데요. 특히 여성들의 자궁질환에 많이 사용합니다. 그래서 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이 밀크씨슬이 어떤 효과와 부작용이 있고 어떤 체질에 잘 맞는지, 그리고 여자에게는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말씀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, 바로 간 보호작용이죠. 엉겅퀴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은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줘요. 그래서 간의 염증을 완화해주고 간세포 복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죠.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정도의 간 수치 상승이나 지방간 등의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급성 간염이나 간경화, 간암 같은 심각한 질환까지는 큰 도움이 되기 어렵고요. 예, 체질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지혈작용이 있습니다. 출혈을 멈추는 작용이 있는데요. 한의학에서도 엉겅퀴는 대계라는 한약재로서 주로 출혈 질환에 쓰였습니다. 전신적인 출혈 증상에 사용할 수 있고요. 뭐 코피를 흘린다, 혈뇨가 있다, 여성들의 자궁질환으로 인한 출혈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세 번째, 여드름이나 종기 등 피부 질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피부에 생기는 다양한 염증 질환, 즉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화농되기도 하는 여드름 혹은 모낭염 등을 개선하기도 합니다. 네 번째, 성인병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도 낮추면서 이형 당뇨병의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. 위에 제가 소개드린 효과만 보면 와, 이거 정말 좋은 거다, 그리고 뭐 이것만 먹으면 다 효과가 있겠구나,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? 그렇지 않습니다. 말씀드렸던 효과들이 알려져 있지만 모든 체질의 사람들에게 맞는 건 아니죠. 모든 약재는요, 어떤 그 치우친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추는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내 체질이 약재의 성질과 잘 맞아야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. 엉겅퀴는 한의서에 그 성질이 차고 맛이 쓰다고 적혀 있습니다. 몸에서 열을 내려서 해독작용을 하고 염증을 가라앉혀 주는 건데요. 다음에 해당하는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. 첫 번째, 식탐이 있어서 뭐든지 잘 먹고 소화도 잘 되시는 분. 두 번째, 몸에 열이 많아서 더위도 많이 타고 땀도 많은 그런 체질. 세 번째, 체격이 좋거나 통통한 편이고 피로감을 느끼긴 하지만 원래 체력이 약한 편은 아닌 분. 네 번째, 몸에 땀띠나 여드름, 두드러기 등 같은 트러블이 잘 생기고요. 지성 피부에 가려움도 잘 느끼는 분들. 다섯 번째, 술을 좋아해서 기름진 안주에다가 과음을 즐기는 분들. 물론 있습니다. 이 약재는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이 찬 사람, 그리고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맞지 않습니다. 맞지 않는 분들에겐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지만 위장장애, 설사나 식욕부진, 메스꺼움, 복부 팽만감 이런 증상들이 가장 잘 나타납니다. 이외에도 두통이나 뭐 두드러기, 가려움 같은 피부 증상 또는 뭐 무기력감 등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밀크씨슬이 잘 맞지 않는 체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평소 식욕이 좋지 않고 조금만 많이 먹어도 금방 체하는 분들. 두 번째, 차가운 음식이나 음료를 마시면 바로 배탈이나 설사가 나서 따뜻한 음식이나 음료를 마셔야 속이 편한 분들. 세 번째는 추위를 잘 타고 손발이 찬 분들. 네 번째는 체력이 약해서 평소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피로를 느끼는 분들. 위에 네 가지에 해당하는 분들은 밀크씨슬 복용하시고 효과보다는 오히려 부작용을 겪기 쉽습니다. 몸 안에서 합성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요, 적절히 쓰이고 난 후에 이 남은 거는 간에서 최종적으로 처리를 해줘요. 만일 이 간세포가 염증 때문에 손상이 되면 이 에스트로겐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다시 혈액으로 돌아가게 돼요. 과도한 에스트로겐은 다시 자궁에 작용을 해서 자궁에 있는 혹을 키울 수가 있는데요. 밀크씨슬에 들어있는 실리마린 성분은 간세포가 에스트로겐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결과적으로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이 에스트로겐 과다를 방지해서 질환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되죠. 한의학에서도 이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밀크씨슬, 곧 대개는 여성의 자궁의 어혈질환을 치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게다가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밀크씨슬은 지혈작용도 있는데요. 즉 자궁질환 치료에 도움이 되면서 지혈작용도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해보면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이 생리양 과다나 부정출혈 같은 어떤 출혈 증상이 있을 때 도움이 많이 되겠죠. 그래서 저도 이제 자궁질환으로 출혈이 있을 때 자주 처방하는 약재 중 하나입니다. 다만 자궁질환이 있다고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위에서 말씀드린 체질에 해당하는 분들에게만 처방해야 효과가 납니다. 네, 오늘 영상에서는 밀크씨슬 효과와 부작용, 맞는 체질, 그리고 여자에게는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이음여성한의원 검색 부탁드릴게요. 네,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